연출해 보려고 비슷한 의상으로 찾아보았는데요. 제가 착용한 의상 사이즈는 대부분 라지나 라지 플러스나 투 엑스 라지입니다. 응복 사이즈는 라지를 입어도 무방해요. 보통 스판 재질이 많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뭐 팔십팔 사이즈여도 괜찮습니다. 그리고 보통 이런 의상들은 해외 직구로 많이 구하고 있어요. 역바니걸 의상도 시스루 재질이고 앞에 보여드리는 원피스도 시스루 재질이라 한 번에 묶어서 룩북으로 만들게 되었습니다. 역바니걸 핏을 보여드리고 오늘의 룩북을 마무리하겠습니다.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신 우리 팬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. 다음 영상은 버니의 운동복 룩북 겸 운동 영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